어, 최근에 이제 질문 받은 내용들인데 자주 이런 질문들이 나오더라고요.
음. 음.
어, 어, 의뢰인 질문은 이런, 이렇습니다. 아파트 임대인이신데요.
음.
어, 임차인이 이제 이 년 한번 살고 어, 다시 갱신을 했답니다.
음. 음.
이 년 갱신을 했는데 어, 그 임차인이 갑자기 어, 나 지금 저 나가야 되니까 그 계약 중단하고 나가야 되니까 어, 지금부터 삼 개월 뒤에 보증금 다 돌려주세요.
계약갱신. 예. 음.
이렇게 통지가 왔다라는 거예요.
음. 어, 예. 그거 많이 문의 오죠.
어, 그래서 야, 이런가? 이 임대인 입장에서는, 의뢰인 입장에서는 갱신된 계약인데 이게 그 이 년을, 이 년을 계약했는데 어, 이렇게 마음대로 나가고 삼 개월 있다 돌려줘야 된다면 어, 그러면 임대인은 너무 불안하지 않느냐.
마음대로. 예. 예. 음. 그러니까요.
요런 이제 질문이에요.
예.
어, 그런데 어, 그, 거기에 대한 어떤 답이라고 하는 것은, 음, 이제 삼 개월 있다 돌려줄 수도 있고, 돌려줘야 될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다라고 하는 게 답입니다.
음. 네. 어? 아닐 수도 있다고요?
아닐 수도 있다.
어, 저는 무조건 삼 개월 후에 효력이 발생된다 뭐 그래가지고 내줘야 된다는 걸로 알고 있었는데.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어. 그게 이제 어떻게 갱신된 거냐라고 하는 것에 따라서 어, 달라질 수 있다는 거예요.
음.
어떻게 갱신된 거냐.
아.
어, 자, 일단 우리가 어, 처음에 뭐 계약된 거든, 이 년 계약된 거든, 삼 년 계약된 거든, 어, 계약기간 또는 갱신된 게 계약이 된 간에 계약을 갱신하더라도 그 갱신된 계약 기간이 딱 정해져 있지 않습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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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어, 그러면은, 어, 그 계약 기간 도중에는 임차인이 함부로, 어, 계약을 그 중단할 수는 없다.
그렇죠.
해지한다고 그러는데 해지할 수 없다.
예.
이게 이제 원칙이잖아요.
원칙이죠.
원칙이죠. 자, 그런데 이제 그런 원칙에 대해서 조금 예외를 두고 있습니다.
음.
어디서? 주택임대차보호법에서. 어, 거기는 이제 임차인 보호를 위한 법이기 때문에, 어, 계약 기간 도중에는 함부로 누구든 임대인이든 또 임차인이든 상관없이 계약을 중도 해지할 수는 없습니다만 중도 해지할 수 있는 예외를 좀 허용을 하고 있거든요.
음. 그렇죠. 음. 음.
자, 그런 경우가 뭐냐라고 하면은 이거 보시면 주택임대차보호법 육 조 계약의 갱신, 그래서요.
음. 음.
임대인이 임대차 기간 끝나기 육 개월 전부터 이 개월 전까지의 기간에 임차인에게 갱신 거절의 통지를 하지 않거나 계약 조건을 변경하지 아니하면 갱신하지 아니한다는 뜻의 통지를 하지 아니한 경우 그 기간이 끝난 때에 전 임대차와 동일한 조건으로 다시 임대차한 것으로 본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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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이렇게 되어 있단 말이에요.
네.
요게 이제 소위 말하면 묵시적 갱신이거든요.
그렇죠.
어, 그렇습니다.
묵시적이죠.
묵시적 갱신되면은 임대차 존속기간은 이 년으로 본다라고 하고 있고요.
네.
다만 묵시적 갱신의 경우 계약의 해지라고 그래서요.
음.
어, 육 조 이입니다. 거기에 보면은 육 조 일 항에 따라서 계약이 갱신된 경우에는 어, 이 항에도 불구하고, 그러니까 존속기간을 이 년으로 본다라고 하는 것에 불구하고 임차인은 언제든지 임대인에게 계약 해지를 통지할 수 있다, 이렇게 돼 있어요.
네. 음. 어, 묵시적일 때만.
그렇죠. 묵시적인 경우, 갱신의 경우에 언제든지 해지를 할 수 있다.
예. 음.
그리고 그 해지는 임대인이 통지받은 때로부터 삼 개월 지나면 효력이 발생한다. 이렇게 돼 있단 말이에요.
음. 음.
그러니까 묵시적 갱신으로 계약이 갱신된 경우는 이렇게 가능합니다.
어.
임차인이 나 그만둘래요. 그리고 삼 개월 있다 돌려주세요.
음.
가능하단 말이에요. 음.
음.
자, 그리고 그런 부분이, 어, 그 육 조 삼 계약갱신 요구 해가지고 임차인이 이제, 어, 계약갱신 요구권을 행사할 수 있잖아요.
음. 네, 그렇죠.
그렇죠? 예, 그 부분에도 준용이 되고 있어요.
음.
여기 육 조 삼의 어, 사 항에 보면 이렇게 계약갱신, 임차인의 계약갱신 요구권에 따라서 갱신되는 임대차 계약의 해지에 관해서는 육 조 이를 준용한다라고 돼 있어서 언제든지 임차인은 해지할 수 있고 해지한 때로부터 삼 개월 있다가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네. 음. 육 조 이를 준용. 네. 네. 삼 개월. 음.
자, 그러면
그럼 맞잖아요. 제가 말한 게 된다.
아, 그렇습니다. 근데 지금 보시면 원칙은 어쨌든, 어, 갱신, 갱신된 계약이라도 그 기간 도중에 임차인은 함부로 중단할 수 없다, 해지할 수 없다.
예. 음.
이게 원칙이고, 예외적으로 그 갱신된 계약이 묵시적 갱신으로 인한 경우거나 아니면 임차인의 갱신 요구권에 따라서 갱신된 경우, 이런 경우는 가능하다.
음. 다만, 음. 나 계약갱신. 예. 예. 삼 개월 후에 효력이 발생한다.
이렇게 되잖아요. 자, 그러면 그 두 가지 경우가 아닌 모든 경우, 나머지 경우는 해지가 안 되는 거예요. 중도 해지가. 어떤 경우냐?
네.
어, 이 년 계약하고 나서 임차인하고 임대인하고 합의하에서 이 년을 연장하는 겁니다.
음.
그런 경우는 묵시적 갱신도 아니고 그 다음에 계약 갱신 요구권, 계약 갱신 요구권에 따른 갱신도 아니기 때문에 그 경우는, 어, 중도 해지를 할 수가 없어요.
계약 청구. 음. 음. 그렇죠.
그렇죠?
예.
어, 그래서 이제 이해되시지 않습니까? 예.
예, 알죠.
그러면 그게 이제 실무적으로는 또 근데 뭐가 문제냐라고 하면 이게 갱신 요구권에 따라서 갱신된 경우인지 아니면 서로 안 쓰고 합의한, 합의해서 연장한 경우인지 이 두 가지 경우가 헷갈리는 경우가 많아요.
음. 아, 안 써놓는다 이거죠? 음. 그렇죠. 맞죠.
예. 그래서 이제 그런 분쟁, 그러니까 갱신 요구권에 따른 그 연장, 갱신은 아까처럼 어, 그렇죠.
음. 인지. 음. 음, 똑같이 가는 거고.
중도 해지도 할 수도 있고, 어, 또, 어, 심지어 이제, 이제 그 갱신 요구권을 한 번밖에 못 쓰지 않습니까?
음. 네.
그러면은, 어, 더 연장은 안 되는 거거든요.
그렇죠.
자, 그런데 그런 갱신 요구권에 따른 갱신이 아니라 합의에 따른 연장, 어, 우리 합의해서 요번에 이 년 합시다.
음.
또 삼 년 합시다.
음,
이렇게 연장했잖아요.
음.
어, 그런데 그 합의에 따른 연장은 어, 갱- 중도 해지도 안 되고요.
네.
그 다음에 계약갱신 요건을 한번 써먹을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또.
네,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그렇죠.
예, 안 쓴 거죠. 갱- 예.
이거냐 저거냐에 따라서 법률 효과가 차이가 있습니다.
음, 그렇죠. 그럴 것 같아요.
어, 그래서 구분하기가 조금 힘들기 때문에 그거를 조금 계약서에 남겨놓는 게 좋아요.
음. 그러니까 특별히 써놓잖아요. 계약 갱신한 것이다, 이렇게.
써놓습니다. 그렇죠.
예.
계약갱신 요구에 따른 갱신이다.
갱, 예.
이렇게 써놓으면 의문이 없어지는 거죠.
그렇죠.
그럼 그렇게 되면 중도해지가 가능한 거죠.
음, 음.
그죠? 네. 근데 그게 아니라 서로 합의에 따라서 그냥 연장한 경우면, 아, 예?
아. 그러니까 이제 유리하게 임대인은 그거를 빼도 되는 거고, 어, 임차인은 꼭 집어넣어도 좋은 거고, 그러니까 그 상황에 따라서 이렇게 써놓으란 말인가요?
네. 그렇죠. 뭐 그게 이제 꼭 그렇죠. 맞습니다. 임대인이 꼭 유리하다 이렇게 보기는 힘들고요.
응. 예, 예, 예.
합의해서 연장되면은 어, 중, 임차인의 중도 해지는 안 되지만 또 연장 그 계약이 끝나고 나서 계약 갱신 요구가 또 가능하잖아요.
예.
아, 그런 면에서는 임대인한테 불리할 수도 있죠.
예, 또 쓸 수 있어요. 음, 그러겠군요.
아, 그러니까 이제 이걸 쓰냐 안 쓰냐가 꼭 뭐 누구한테 유불리다 이렇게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법률 관계를 좀 정확하게 하는 차원에서 서로 이제 어떻게 보면 예측 가능성이 좀 있어야 되지 않습니까?
음. 아, 음, 그렇죠.
어, 내가 그 집에 뭐 계약기간 끝나고 들어가 살 수도 있고요.
음,
또 갑자기 또 저 세입자가 뭐 보증금 내줘라 이렇게 하면 또 당황스러울 수도 있고 그렇지 않습니까?
음, 그렇죠. 이렇게 또 이렇게 보증금이 내려갈 때면 임차인도 좀 싸게 살고 싶어서 아, 나 나갈래요 이럴 수도 있고.
네. 어, 그렇죠, 그렇죠. 그- 그런 부분을 방지하는 차원에서는 그 계약갱신 요구권이 아니라 서로 연장한 계약이다라는 부분이 또 명백히 표시되어 있는 어, 그럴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예. 음, 음.
음.
어, 그러니까 자기 상황에 맞게끔 맞게끔 잘 활용을 해라.
네. 네.
음,
그래서 조금 이제 우리가 요 어, 판단의 포인트는 어, 질문을 좀 가끔 받는 경우이기도 한데요.
음, 음.
세입자는 무조건 중도 해지가 가능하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계약 기간이 엄연히 정해져 있는데도 불구하고 신, 어, 처음 계약인데도 불구하고 아, 내가 약자고 주택임대차보호법이 있고 하니까 언제든 나갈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어, 그거는 아니라는 겁니다.
아, 아, 처음 계약이고, 어, 언제든, 음, 그렇죠.
계약 기간은 기본적으로 지켜져야 된다.
음, 묵시적이나, 음, 두 가지, 음, 음.
다만 어, 중도 해지할 수 있는 경우는 법에 나와 있는 두 가지, 예, 그거뿐이다. 예.